요즘 눈에 띄는 기사들의 스타일이 이런 식입니다. 검찰 학살, 추미애 법무부의 고위급 검사 인사조치 이후에, 그리고 국회에서 검경수사권 조정 법안 등이 통과된 이후에 이에 항의하는 뜻으로 검찰의 줄사표가 우려된다. 줄사표가 우려된다. 이런 식의 협박 아닌 협박. 조그만한 치와와가, 치와와야 미안하다. 조그만한 강아지들이 왈왈 짖어대는 것처럼 짖어대고 있습니다. 아무도 겁내지 않는데 말이죠. 완전히 뻥입니다. 지금까지 사표 낸 검사들이 몇 명 안 돼요. 박균택 법무연수원장, 김웅 법무연수원 교수, 이용주 사법연수원 부원장, 다 한직으로 밀려난 사람들. 제 기억에는 일일이 세보진 않았는데요. 5명? 정말 많이 잡아도 10명이 안 될 겁니다. 그것밖에 안 되는데 무슨 줄사표. 제발 줄사표 한번 내라, 내. 그런데 2019년 6월 17일에 2019년 6월 17일에 윤석열 청장이 취임한 다음부터 2019년 8월 4일까지 이미 진짜 진짜 줄사표는 이때 이미 윤석열 청장의 취임에 대한 불만의 영향 때문인지 줄사표는 이때 진정한 줄사표가 나왔구만. 뭔 소리라는 거요? 48일 동안 총 67명이나 되는 검사들이 줄사표를 던졌어요. 윤석열 청장 취임 이후에 불만을 가진 검사들이 많았다는 것이지 하루에 1.4명이었습니다. 이 정도는 돼야지 줄사표라고 그럭저럭 이름을 붙일 수 있지 않겠어요? 구체적으로 보면은 기수 문제로 이렇게 사표를 던진 검사들도 있지만 기수 문제 말고 다른 수사 방향, 다른 수사를 맡았던 사람들도 이렇게 사표를 냈습니다. 이 정도는 돼야지 무슨 줄사표다 이런 얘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하지도 않을 거면서 물지도 못하면서 짖기만 하는 것은 윤석열 검찰의 DNA인가? 뻥치시네. 왜 이렇게 물지도 못하면서 왈왈왈 짖어대기만 하는 거요? 기껏 그대들이 하는 것은 댓글놀이밖에 없잖아. 줄댓글이지 무슨 줄사표야. 제대로 줄사표 좀 내봐. 확 수리해 줄 테니까. 물지도 못할 건들이 왈왈왈 짖어 쌓고 있어.